행복해?
음.
그나저나 엄마 조금 걱정이야.
뭐가?
어, 우리 까나페 만드는데 올리브가 없어서. 참치는 있는데 산딸기도 있고 치즈도 있어. 뭘 올리면 좋을까?
치즈, 치즈 맛있잖아. 치즈 좋아.
학교에서는 뭐 올렸다 그랬지? 계란, 삶은 계란도 있어.
치즈, 딸기, 구운 계란.
응. 어, 기계 있어.
기계도 있어.
어.
엄마 근데 그거 알아?
뭐?
안유찬 왼쪽 눈이 영 점 사래.
어. 그래도 참 나쁘다, 눈이.
근데 사람이 책을 읽고 시력이 나빠질 수가 있나?
응. 어.
엄마, 엄마.
어.
사람이 책을 읽고 시력이 나빠질 수 있나?
어? 사람이 책을 읽고?
어, 그럴 수 있나?
책을 너무 많이 봤어, 혹시?
걔 책 그렇게 많이, 걔가 책을 그렇게 너무 많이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래?
책 너무 많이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많이 읽진 않았어?
너무 많이 읽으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아, 그러면은 Y책 같은 거.
근데 걔가 무슨 책을 그렇게 읽어? 응?
Y책 같은 거.
어, 어휘책. 걔 말 잘해?
Y, Y.
어? Y책. 아, 그, 어, Y.
Y책 같은 거 많이.
근데 준수는 Y책은 별로 관심 없어? 진짜 괜찮은 거 있으면 조금 사자고. 올리브도 하나 사면 좋을 것 같고. 텐트 봐. 텐트를 사서 다 묶어놨어, 위에다가. <laughs> 쳐서. 저 수영장 뭐야. 이런 게 지금 되게 여러 개가 있잖아. 이 전체에 이만한 게 백화점도 있고 막 그렇잖아. 몰도 있고 다이소도 있고 그리고 뭐 있지 않나?
백화점이 있어?
근데 어, 어 그렇지 않나? 근데 말레이시아에는 이거에 한 네 배 된대. 그 전체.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누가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말레이시아에 살다 와서 그런지 여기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다고.
아, 아니,
나는 여기가 되게 크게 느껴져. 여긴 너무 대용량이라 집에 소고기도 있는데 만두 같은 것도 많고 연어 같은 건 좀 세개가 그래. 와인? 아니야, 나 이거 그렇게 안 좋아해. 이게 조금 좋긴 한데, 아, 이것도 이거 먹어볼래?
네, 감사합니다.
어때?
말사이야?
어, 약간 크래미 같은 거야. 먹어볼게. 까나페 생각만 하면 해야 될지 지금.
아니 뭐 맛있는 거 하나 사. 뭐 양장피나.
양장피?
응,
아, 요런 거? 까나페를 먹어야 되니까. 그놈의 까나페. 이런 거? 하나 부담돼. 나 오늘 안 그래도 그 뭐지? 아까 치킨이랑 이런 거 먹어도 아직도 막 뱃속이 막 저거 해. 뭔지 알지? 약간 짜. 뜨겁나요? 많이 뜨겁진 않다.
뜨겁다. 좀 이따가.
어? 어, 한 번만 더 해. 딱 한 번이야. 그냥 그렇다는 걸 알았어. 어, 맞아. 못 따라가. 근데 여기 그거 없나?
여기는 다 물 건너온 거야.
음. 음. 그래도 좀 봐도 되지?
이거 하나 가자. 그리고 올리브 갈까? 올리브 다음 칸에 있으려나? 저쪽 칸에 있으려나? 여긴 다 생필품 쪽이야. 여기 있다. 이걸 하나 사야겠다. 가자.
이건 뭔데?
그건 필요는 없어. 필요해? 이거보다 더 맛있는 거 있어, 그리고. 이거, 어. 이건 별로야? 이게 훨씬 맛있어. 망고래, 망고. 피곤하지? 무거워.
이건 없네?
뭐? 마실 거? 샀어, 드디어.
뭐?
올리브.
올리브?
이거 먹자.
음식으로도 섭취가 되니까.
먹어볼 수 있어.
네, C하고 D고요. 알약 못 드시는 분들 위해서 나왔고요.
세 개 줘.
세 살 애기부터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음. 난 안 먹을래. 먹어봐. 뭔가 달 것 같아서 안 먹을래.
뭔데? 뭐야?
먹어봐. 너 이거 먹어봐라. 준수, 너 이거 먹어볼래? 유산균? 응, 유산균. 응. 나 유산균 하나 먹을게. 어때? 기분이 어때? 달아? 응. 가자. 오늘 괜찮게 놀았어?